십이월 삼일 계엄 일 년을 앞두고 계엄에 대한 입장 정리로 이견이 분출하고 있는 국민의힘 상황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장외 집회를 이어가고 있는 국민의힘 오늘 강원 춘천을 찾아서 대여 공세 수위를 높였습니다. 계엄 사과 공방이 커지면서 공개 충돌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제는 양향자 최고위원 계엄이 불법이었다고 하자 일부 지지자들이 커피를 던지기도 했었는데 영상 한번 보시죠.
계엄은 정당했다라고 저 푯말을 들고 있는데 무슨 계엄이 정당했습니까, 여러분? 계엄은 불법이었습니다. 그 계엄의 불법을 방치한 게 바로 우리 국민의힘이었습니다. 우리는 반성해야 됩니다. 우리 국민의힘 언제까지 이렇게 싸우고 있을 겁니까? 저는 네, 네, 저는 국민이 잘 사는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계엄 여섯 시간 계엄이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 이재명 정권 일 년 내내 내란머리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오늘 강원 춘천 현장에서도 일부 참석자가 윤석열 전 대통령 사진을 들어 올렸다가 주변에서 내리라고 하면서 충돌이 벌어지는 일도 있었습니다. 아, 개헌 일 년을 코앞에 앞두고 있는데 글쎄요, 그 당내 갈등 양상을 드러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국민의힘이 지금 이 상황에서 위기를 극복해야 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는데요.
네.
실제로 여기에 늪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계엄과 탄핵 반대에 대해서 선을 긋고 분명한 입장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인식의 혼란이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음.
기존의 몇몇 중진 정치인들이라든지 당 지도부가 그런 점에서 지금 선긋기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것의 문제는 뭐냐면은 어, 계속 이렇게 지지부진한 모습으로 어, 강경대오를 이어간다면 과연 민주당의 여러 가지 지금 정책상 실책도 나오고 정치적으로 소위 뭡니까?
아. 예. 음.
그, 어, 항소 포기라는 그러한 지금 그 상상할 수도 없는 그 오만을 지금 벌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에 대한 여론의 기대나 지지가 약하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저런 상황이라는 것이 참 참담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